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최근 들어서 에스앤피 오백의 약세가 다시 지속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씨피아이 결과는 이렇게 컨센 대비해서 높게 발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멤버십 분들께 설명을 드렸듯이 씨피아이의 발표를 앞두고 이렇게 높게 형성이 되었던 Implied Volatility가 씨피아이의 발표와 함께 이슈 해소로 인해 녹아내리면서 기계적으로 에스앤피 오백의 주가를 상승시켰는데, 정작 십 년 국채금리는 씨피아이 결과를 실제로 반영을 하면서 이렇게 반등을 했기 때문에 여전히 방심하면 안 된다고 하였고요. 어제는 무려 피피아이에서 일 점 이 퍼센트라는 컨센 대비해서 일 점 육 퍼센트라는 결과치가 나오면서 인플레이션은 재점화되고 있음을 시장에 또 한 번 더 알려주었습니다. 사실 인플레이션이 재점화되고 있다는 사실에 매크로를 꾸준히 봐왔다면 정말 놀랄 일은 아닙니다. 오히려 자업자득인데요. 텔레그램의 저희 멤버십 분들께도 오늘 아침에 설명을 드렸지만 씨디엑스 High Yield Index는 지금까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구장창 하락만 해왔습니다. 씨디엑스 High Yield Index는 금융 컨디션이 완화인지 혹은 긴축인지를 보여주는 객관적인 지표인데, 완화가 되면은 이렇게 하락을 하고요. 긴축이 되면은 이렇게 상승을 하는 지표로 지금까지 객관적으로 현재 금융 컨디션이 굉장히 완화 상태를 보여주는 상태이며, 완화의 정도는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금리가 인상되기 전보다도 더 낮은 수준입니다. 금융 컨디션이 완화라는 것은 간단하게 말해서 은행이 대출을 기업이나 개개인들에게 매우 잘해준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으로, 시장은 이미 금리가 전부 다 인하가 되었다라고 할 정도로 선반영을 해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반등을 해도 전혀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연한 현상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파란색은 에스앤피 오백의 기대 수익률인데, 기대 수익률이 떨어지면은 주가는 상승한다는 의미로 여기 씨디엑스 High Yield Index가 이렇게 하락하면서 완화가 되었고요. 그 과정에서 함께 에스앤피 오백의 기대 수익률이 낮아지고 그와 동시에 에스앤피 오백은 상승을 해나가게 됩니다. 이미 저는 이월 이십팔일 날 다시 불붙는 미국 경제라는 글과 함께 인플레이션 재점화에 대해서 저희 멤버십 분들께 선행 분석을 드렸는데요. 이미 이월 말부터 인플레이션 재점화의 힌트는 시장에 보여주고 있었던 상태로 여기 아이에스엠 Manufacturing New Order Index는 오십이 점 오공을 갱신하고 있었고, 그것에 따라서 보라색인 아이에스엠 Manufacturing 피엠아이는 함께 올라가고 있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가솔린 차트는 여기 제가 표시한 것처럼 bull flag 패턴이 잡히면서 상승 준비를 하고 있었고, 실제로 여기 가솔린의 재고량을 다른 해와 비교를 해보면은 누가 봐도 핑크색인 이천이십일 년을 제외하고는 제일 낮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여기 이렇게 데이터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가솔린 재고량이 떨어진다는 것은 사람들이 자동차를 무진장 사용한다는 것으로 그만큼 경제가 활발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솔린의 수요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만큼 가솔린 재고량이 많이 빠지는데, 물론 지금 정제소가 정비 기간이라는 것도 있지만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정제소 정비 기간은 동일한 기간이기 때문에 다른 해에 비해서 월등히 재고량이 낮게 잡히는 것은 그만큼 경제가 활발하며 경기 침체보다는 인플레이션 재반등이 오고 있음을 의미하는 지표이기도 한 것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지점화할 것이라는 것은 이미 제가 씨피아이와 피피아이가 발표하기 전부터 확률적으로 알고 있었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러한 선행 분석을 통해서 어떤 기업을 대상으로 누구보다도 먼저 진입했느냐라는 것입니다. 저는 저희 멤버십분들 상으로 이렇게 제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을 상으로 계속 분석을 업데이트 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엔 제 채널이 미국 주식 기획전에 당첨이 되면서 네이버로부터 만원짜리 쿠폰을 오백 장 받게 되었고요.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만원어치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데 며칠 만에 약 이백 장 정도가 남아있는 상태이고요. 소진이 되면은 만원 할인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한번 사용해보시면은 후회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봅니다. 저는 매년 연 사천만 원을 지불해 가면서까지 월가에서 사용하는 블룸버그 터미널을 이용해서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 인플레이션 지점화에 대비해서 미리 여기 이러한 기업들 상으로 선행 분석을 해놓았고요. 기업들은 오십이 퍼센트에서 많게는 육십일 퍼센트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로 삼월 팔일 씨이오가 내부자 매수를 하였고요. 무려 이틀 전인 삼월 십삼일 날도 내부자 매수를 하기도 했고, 제가 삼월 십일일 날 새롭게 포지션을 연 기업은 순식간에 십 퍼센트가 오르는 등 대부분의 저평가 기업들이 인플레이션 재점화와 함께 이제 막 상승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굳이 에이아이만을 고집할 필요가 없으며 정말 저평가이기 때문에 진입에 있어서 안전마진이 존재하며 언제 완전 방향을 바꿀지 고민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수량을 크게 잡아서 계속 buy the dip을 해나가도 충분히 안전한 기업들인 것입니다. 다시 매크로로 돌아와서 이제 금리 인하의 확률을 보겠습니다. 우선 삼월달과 오월달의 금리 인하율은 이렇게 십일 퍼센트로 금리 인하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나마 금리 인하율이 높은 게 바로 유월달로 이렇게 육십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대목에서 봐야 하는 부분은 유월달이 아니라 바로 여기 이렇게 이십사 년 기준으로 몇 번의 금리 인하가 남아있느냐라는 것인데요. 한때 이십사 년에 기대되었던 금리 인하의 횟수는 무려 여섯 번에서 일곱 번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계속 매크로 지표가 인플레이션스러운 결과를 보여줌에 따라서 금리 인하의 횟수는 여기 이렇게 이 점 구구팔을 찍으면서 세 번에서 네 번도 아니고 이제는 두 번의 영역까지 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십 년 국채금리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 점 삼 퍼센트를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까지는 이렇게 국채금리가 올라도 주식시장이 크게 신경 쓰지 않았지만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과거부터 항상 사 점 삼 퍼센트라는 위치는 굉장히 중요했던 위치로 여기 사 점 삼 퍼센트가 뚫리고 올라가게 된다면은 그때부터는 주식시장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십 년 국채금리 차트에다가 에스앤피 오백의 차트를 이렇게 오버랩 시키면은 서로의 상관관계를 볼 수 있는데 에스앤피 오백은 주황 색깔로 십 년 국채금리가 여기 이렇게 사 점 삼 퍼센트를 뚫고 올라갔을 때부터 에스앤피 오백의 본격적인 하락이 이렇게 있었다는 것을 이십삼 년 구월 달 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사 점 삼 퍼센트가 뚫리게 된다면은 마찬가지로 에스앤피 오백 또한 주가가 이렇게 조정을 받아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이 상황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인플레이션 재점화의 수혜주이자 저평가인 종목 하나를 공유드리고자 하는데요. 이 기업의 이름은 바로 옵시디언 에너지인 오비이고 제가 저희 멤버십분들 대상으로 삼월 십일일 날 매수한다라고 선행적으로 분석을 한 뒤에 공지를 띄운 종목입니다. 참고로 저는 pre-market 때 매수를 했고요. 삼월 십일일 pre-market 기준으로 이렇게 오늘까지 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 버린 종목으로 이미 저희 멤버십 분들께는 선행적으로 분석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유튜브에 공유를 드리겠는데요. 제가 이 기업을 대상으로 이렇게 한 번에 천육백사십일 개의 주식을 샀고요. 결론적으로 지금은 이천이백여 개를 갖고 있는데 이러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이유는 이 기업을 대상으로 잡힌 많은 근거들 때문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옵시디언 에너지의 경우는 이렇게 쌍바닥을 형성하고 있었고요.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준다면은 골든 크로스를 형성할 수 있는 조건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차트일 뿐 중요한 것은 펀더멘탈인 부분입니다. 여기 잘 보시면 파란색은 Adjusted Funds Flow from the Operation으로 월가 애널리스트는 컨센을 일 점 이오 달러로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시켰음을 주가가 오르기 전에 포착되었습니다. 이러한 정보는 연 사천만 원을 지불해야만 볼 수 있는 정보로 다른 곳에서는 볼 수가 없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내부자 매수가 포착되었다는 것인데요. 그 내역을 보면은 여기에 브라이슨 존이 무려 삼만 삼천 주를 이월 이십구일 날 매수한 정황이 밝혀졌고요. 추가로 씨이오인 루카스 스티븐은 만 이천백오십칠 주를 이십사 년 이월 오일 날 매수한 정황이 밝혀진 것입니다. 삼만 삼천 주가 어느 정도인지 보기 위해서 전체적인 내부자 흐름을 보는데요. 그 기울기가 굉장히 가파릅니다. 즉 브라이슨 존은 만 명의 주식을 이번에 매입한 것입니다. 참고로 사십사만 주의 보유자로 두 번째로 주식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이사입니다. 그리고 씨이오인 루카스 스티븐은 말할 것도 없이 비중을 계속 이렇게 늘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신이 운영하고 있는 기업에 대한 자신감을 여과 없이 보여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옵시디언 에너지의 씨이오와 이사진들이 이렇게 주식을 공격적으로 매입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guidance를 이룰 수 있을 것이라는 것 때문인데요. 오비이는 이십육 년까지 약 오만 배럴 per day의 목표를 잡고 있는 상태인데, 이것은 인수를 해서 생산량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자체적으로 늘릴 수 있다는 것이며, 칠십오 달러에 더블유티아이를 이룰 수 있다면 좋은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상태인데 이미 팔십 달러에 다다랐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게 되었고, 이 기업의 원유 reserve life는 십삼 년에서 십오 년 정도로 예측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인수 리스크 또한 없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모두 실적에 매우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가가 장기적으로 팔십이 달러에 머물 수 있다면 이 기업은 적어도 육십이 퍼센트만큼의 upside가 있다고 바라볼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제가 분석을 한 뒤로부터 약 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으므로 지금은 약 한 오십이 퍼센트 정도 upside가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방금 보셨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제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 대상으로는 차트부터 펀더멘탈, valuation, 그리고 내부자 매수 현황까지 하나하나 분석을 드리고 있고 계속 꾸준히 업데이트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만 보셔도 상관은 없는데 퀄리티 면에선 자부하고 있으며 개별 분석뿐만이 아니라 일주일에 스물두 개의 포스트를 올릴 정도로 매일 아침에 거시경제와 원유 섹터 펀더멘탈, 옵션 현황과 주도주 섹터 로테이션 등 다양한 분석들을 계속 업데이트 드리고 있으니 쿠폰을 통해서 최대한 활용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테슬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끝을 모르고 계속 지금 하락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지난번에 분석을 드렸듯이 여기 백칠십칠 달러를 지키지 못하면은 주가가 더 하락하고요. 결국 방어를 해주지 못한 탓에 지금 이제는 여기 백오십이 달러까지 하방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테슬라의 주가 흐름을 보면은 앞으로도 계속 하락할 것처럼 보이지만 테슬라는 이십오 년에 본격적인 회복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사 년에 earning per share의 성장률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이십삼 년 대비해서 실적이 좋아지지 않고 악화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십오 년부터 earning per share의 성장률이 삼십삼 점 오공 퍼센트이고 이십육 년은 이십육 점 칠공 퍼센트, 그리고 이십칠 년은 이십칠 점 삼팔 퍼센트로 earning per share의 성장률이 회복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음을 볼 수 있고요. 매출액의 성장률은 십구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십팔 점 일육 퍼센트로 회복될 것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문제가 되었던 테슬라의 이러한 마진율 또한 이십사 년까지는 마이너스 일 점 일구 퍼센트로 하락할 것으로 예측이 되지만 이십오 년을 시작으로는 칠 점 사칠 퍼센트, 이 점 구팔 퍼센트, 그리고 칠 점 칠삼 퍼센트로 다시 회복될 것으로 예측된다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테슬라의 성장률은 이십사 년까지는 약해지만 이십오 년부터는 다시 반등할 것이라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테슬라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결국 대응입니다. 얼마나 대응을 잘해서 좋은 평단가를 잘 만들어 나가냐에 따라 달려있다고 보고 있고요. 방금 보여드린 전망은 어디까지나 오늘 기준으로 나중에는 얼마든지 조정이 될 수 있습니다. 멤버십분들 상으로는 이러한 전망들을 자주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고요.
결국 테슬라는 적정 주가 혹은 저평가일 때 대응을 잘 해놓으면은 나중에는 괜찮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valuation에 대한 분석은 나중에 따로 텔레그램이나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를 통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희 멤버십분들 상으로 정말 많은 support를 합니다만 그와 동시에 최대한 많은 구독자분들을 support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카페 또한 운영하고 있는데요. 카페에서는 거시경제에 대한 영상 요약과 차트 분석을 남겨서 공부가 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그 외에 한국 주식 valuation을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등 정말 많은 정보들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